별의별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식약처, 이곳을 찾아 떠나는 랩실 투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비자를 속여 판다는 게 문제가 되는 것이고.
선생님!
어, 깜짝이야. 어, 놀랐잖아.
아, 선생님, 저희 기다리면서 탄산음료 또 주셨구나.
어, 어떻게 아셨어요?
아, 제가 다 알죠. 저희 오늘 찾아가는 데가 바로 음료를 연구하는 데거든요.
아, 요즘 더워지니까. 자, 이곳이 음료와 관련해 별의별 연구를 하는 연구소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양기능연구과 조민경 전문연구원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여쭐게요. 음료를 정말 연구하시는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꼭 음료만 연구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 국민들이 어떤 식품을 섭취하는지, 얼마만큼의 영양성분을 섭취하는지 분석 평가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 식품 섭취 실태와 건강 상태를 매년 조사하여 발표하는 국민건강영양조사 데이터를 사용해서 통계 분석을 통한 영양위해 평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음료를 왜 연구하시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음료가 당, 우리 국민의 당류 섭취와 아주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 국민의 당류 섭취량은 약 오십구 그램 정도입니다. 그 중에서도 음료로부터의 당류 섭취량이 십이 그램인데 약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청소년에서 음료로부터의 당류 섭취량이 우리 국민의 평균보다 육 그램 더 많은 십팔 그램을 섭취하고 있어서 우리 과에서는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고등학교 때 공부한다고 단 거 엄청 먹었었거든요.
청소년들의 당류 섭취량이 성인보다 많이 섭취할 뿐만 아니라 문제는 탄산음료를 가장 많이 섭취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어떤 음료 좋아하세요?
저는 탄산음료요.
두유.
전 커피!
전 탄산수! 커피. 탄산음료.
오, 진짜 연령별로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연구 결과와 비슷한 것 같네요. 음료 종류별 당류 섭취량을 연령별로 살펴보면 십 대에서 특히 탄산음료로부터의 당류 섭취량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눈으로 봐서는 또 잘 와닿지 않으실 것 같아서 제가 탄산음료의 당류 함량만큼 설탕을 물에 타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너무 달아요.
탄산음료 한 캔에 당류가 이십칠 그램 정도 들어있다는 것인데요. 음.
아, <laughs> 너무 평온해요. <laughs> 너무 평온해. 하나, 탄산음료를 이분의 일로 줄이거나 물 또는 탄산수를 마십니다.
둘, 커피를 마실 때는 설탕이나 시럽을 뺍니다.
셋, 음료를 마실 때는 식품 포장의 영양 정보를 확인하고 덜 단 제품을 선택합니다. 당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요. 저는 오늘부터 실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실 거죠? 선생님도요?
저는 벌써 실천하고 있죠.
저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